오늘 도재욱 어떻게 이기죠?
오, 이거?
와,
와,
오, 같이
비밀 무기.
이거 어디 전화하세요?
띠리링 따르르릉. <laughs>
레이스?
레이스.
오, cloaking. <laughs> Cloaking.
킹까지 가네. 스카우트 쏴.
아니 한 번 이겼잖아요.
스카우트 이거 한 번만 써보고 한번 해봐봐.
1연승.
진짜 이거 쓰고 나 다 맞췄어 오늘 진짜. 예, 오늘 써봐.
1승은 연승으로 안 칩니다.
이거 쓰고 나서 보이나 봐봐. 보이나 봐. 오, 괜찮다.
야, 잘 어울리네.
보인다. 잘 어울리네.
야, 이건 뭐,
보인다.
내면의 깊숙한 곳까지 다 보이기 시작했어.
메트로폴리스 5,000개가 저희가 지난번에 더덕쉐이크님 내리 두 번 전부 다 저기 다 틀렸어요.
예.
내장까지 보인다 이제.
네 장까지요?
자, 다 봤네.
아니 네 장까지 봤어요? 아, 네 장?
내장까지 볼 필요는 없는데.
네 장까지 봤어요 지금?
네. 자, 누굽니까?
아, 진짜
메트로폴리스.
맞다.
지금까지 만회 해야 됩니다.
남쪽의 이재호입니다.
대각의 도재욱이에요.
보여! 선택했습니다.
선택이요?
이재호다!
이재호.
2연승의 이재호. 이재호는 자존심이 걸린 싸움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예?
지금 오늘
여기서 대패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승원이 형 나갔어요. 지금 대각선방에 5,000개.
어차피 시작 때도 없었잖아요. <laughs> 예. <laughs> 시작 때도 없었기 때문에.
아니,
와요.
네.
왔잖아, 그래도.
네, 그래서
야, 근데 대각선이네.
아,
거리가 안 보였네.
제가 말씀했잖아요.
<laughs> 잠깐.
대각의 도재욱이라고.
아니,
대각이라고!
대각이라 말.
선글라스를 끼우니까 안 보이잖아.
아니 그래서 안 보일까봐 말로 지금 대각의 도재욱이냐.
아니,
제가 남쪽에 이재호라고 얘기하고,
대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대각에 지금 못 들을까봐 그런 거예요, 제가요.
예.
아니 왜 사람 말을 안 듣냐고.
근데 북쪽에 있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laughs> 괜찮습니다. 예, 이거 뭔가 이재호의 흐름이 왔어요.
아, 지금.
아, 진짜.
네, 그래서 지금 더덕쉐이크님이 저희가 방송 지금 3회 연속 지금 와주셨잖아요.
예.
두 번 다 저희가 미션을 다 틀려가지고.
더덕쉐이크님의 미션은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맞춰야 되거든요.
네. 네.
왜냐면은 이렇게 정성스럽게 꾸준히 오셔서,
참 5,000개 성의가 없네. <laughs> 맞추는데 성의가 없다고 진짜.
아, 예.
와, 아닙니다. 진짜 게임 잘 봐요.
야, 예. 5,000개,
지금 저기 빙그님 저도 태웁니다 나오고 있어요.
아니 5,000개가 얼마나
예. 야.
다 들어오는데요.
많습니까?
지금 예측하자마자
예.
예.
아, 이거 무조건 이제 틀렸다.
이번 거는
이거잖아요.
아, 이게 다 들어오시는데요 지금요?
<laughs>
제가 봐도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네. 아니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한 거냐.
아니 대각의
지금 흐름이 이재호 선수가 내리 두 경기 따내긴 했어요.
물론 따내는데 사실 한 번은 전략이 걸려서 좀 내준 감이 있고, 그 앞선 진 경기를 생각해 보면은 내용상으로 도재욱이 뒤집을 뻔도 했거든요.
그쵸 그쵸. 네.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대각이에요, 게다가.
와.
야,
임성춘의 예측 5,000개. 아, 지금 이렇게 지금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 예.
예, 믿음이 필요하죠.
네.
아.
참고로 이제
설마.
여기서는 못 가게 빼주고 들어오게.
오.
자, 세 개입니다.
아, 칼질도 잘하는 것 같아요.
컨트롤 중이에요.
끝장전에서 약간
예, 빼줘. 하나 뒤로.
잘 뺐어요.
잘 뺐다, 잘 뺐다.
와우!
걸렸다, 걸렸다.
오, 잘 뺐어.
이게 바로
잘 막았다.
야,
이재호!
잘 막았다.
와, 이거 잘했다.
야,
와, 저걸 살아가네?
와, 이걸 사네.
끝장전에서 와,
와, 비밀 무기.
오, 비기를 꺼냅니까?
이런 거 할 때가 됐죠.
네.
대각 방향에서 시간 주면은 도재욱 이기기 어렵거든요.
네.
끝장전 고유명사 하나 있잖아요. 대각의 장윤철.
네.
장윤철이 대각선에서는 거의 테란 상대로 무적의 포스를 끝장전 내에서 계속 뽐내고 있었는데 도재욱도 거기에 못지 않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의 허를 한번 찌르겠다.
오.
저는 이재호의 이 판단 아주 좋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오.
물론 성공할지는 봐야 돼요.
네.
이거 잠깐만, 12시로!
뭐야?
설마 아까 가스 먹는 거 본 거 아니야? 아까 저 probe가 가스 먹는 거 보고 간 거 아니에요, 설마? 가스 조절을 보통은 바로 하잖아. <laughs> 진짜 완성이 안 돼. 아, 진짜. 야, 완성을 시키고 죽어야지!
아, 임성춘. 아,
와, 저걸 본다고?
미션을
미션은 항상 말씀드리면 제가 승률이 가장 높으니까.
제가 다음엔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지각을 했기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너무 상식 밖이야.
네, 저 오늘 진짜 제가
이거는 안 돼요.
와, 3게이트다.
오늘 미션 제가 지금 2개인가 3개 맞춘 거 기억하시죠?
아, 몰라. 모르겠고요. Late two fac 들어갑니다.
완성이 안 됐어요.
아, 갑니다. 예.
레이트 투팩이요?
예.
레투.
예.
예.
약간 뜸을 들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그러면은 밥이잖아요. <laughs> 뜸을 더 들이면 그 밥밖에 더 되겠어요?
네.
하지만 걸린 이상 여기에서 잘 싸우면 되지.
그렇죠. 싸움으로 극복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하나.
마인은 변수거든요.
마인의 변수.
마인은
와,
야야야.
변수입니다.
probe들 미쳤어.
프로 뭐야?
저 살인마들이야. 저 probe들.
저 마인 변수는?
아니야.
야,
오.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네.
이거보다 더 어떻게 깔끔하게 막습니까? 조금 있으면 옵저버 나오는데.
다시 한번 들어가요.
Probe.
위로 아예 두 개 들어가서. 자, 마인 매설 하나 해놓고. 자, 하나라도 들어가서 지금 여기도 마인 같이.
아, 이야, 이거
띠리링
덮어. 아. 같이?
따르르릉. 와, 택견 진짜.
뭐 어디 전화하세요?
<laughs> 예.
<laughs> 예, 따르르릉이요?
공중전화 소리가.
예, dragoon이 전화를 안 받네요.
예. 아니 그거 공중전화 한 50원 20원 할 때 그 <laughs> 얘기 아닙니까?
공중전화 옛날 전화기. 네. 예, 따르르르.
따르르릉.
와, 잘한다.
따르릉. 와, 저 탱크가.
전화하시냐고요?
<laughs>
<laughs> 야, 그래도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자신도 command를 앞마당에 짓고 있으니까.
자, 그럼 여기 한 개 더 벌쳐 하나 해야죠. 만들어야죠 지금. 예, 하나 지금 빼놓고.
네. 와, 이거 뭐 놓치는 게 없네요.
자, 들어올 때 여기 하나. 어휴, 이거는 하나.
와.
무슨 한숨이 <laughs>
못 들어가.
예, 저 이 전진된 두 번째 팩토리 제가 프로토스와의 경기에서 자주 예, 좀 보긴 했지만 저거 찾은 사람 못 봤어요.
한숨이 깊습니다.
<laughs> 저걸 이렇게 찾는 사람.
아까 전에
예, 근데 아까 전에 뭐야?
그 몰래 게이트 차고 오늘 그 정도로 선수들이 감각적인
네.
야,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잖아요.
이거 프로토스가 바로 대놓고 프로토스란다. 예, 이거 포넥서스까지 가도 되겠는데요?
네.
왜냐면 원팩이에요, 테란이 지금. 원팩 테란입니다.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지금.
예. 아니 뭐 너무 많이 터진 게 문제가 아니라 전진 게이트, 전진 팩토리였으니까.
네.
전진 starport다 이제.
경기가
전진 dropship.
네.
<laughs>
두 번째 기회. 자, 과연 이재호의 성공 스토리, 성공 신화.
야, 이건 뭐 예, 후진하면 안 돼요. 무조건 전진밖에 없습니다.
전진. 전진에서 앞으로 가는.
예, 원팩입니다 지금. 왜냐면 팩토리 하나는 방황하고 있거든요.
나옵니다. 팩토리는 멀리 떨어졌습니다만 그래도 두 번째 기회가 좀 찾아왔고요.
5,000. 오늘 미션 중에서 가장 큰 미션입니다.
5,000개 미션입니다.
이거 틀리면은
오늘 진짜 제가 이거 하나 맞추려면요, 제가 미션을 25번을 맞춰야 돼요.
저는 미션을 시도를 해보지도 못했습니다.
네. 전 오늘 초반에 제가 미션 계속 맞추면서 즐거움과 그리고 이제 희망을 좀 드렸잖아요. 이거 할 수 있다. 왜 목이 타세요?
아이, 그럴 리가요. 우리 아직 결과 안 나왔어요.
예.
네.
예.
네.
지금 스타 분석만
저는 이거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 가능하죠.
예.
가능하죠.
아직까지.
가능하죠.
저걸 어떻게 알겠냐고요.
네.
몰라요. 저거 알고 dropship을 딱 마치 알았다는 듯이 대처하면은 그건 프로토스의 신이에요.
한 번 들어가면 한 번만, 그렇죠?
그렇게 되면. 네.
한 번만
네.
한 번만 들어가면 됩니다. 두 번도 필요 없고요.
모르는 겁니다. RTS입니다.
예.
예, 전략 시뮬레이션이에요.
그리고 지금 12시 17분 슬슬 뭔가 좀 졸릴락 말랑말랑 할 때이기 때문에
아니 지금 여기 미션이 좀 이렇게 걸렸는데 선수들이 그러겠습니까?
네. 그리고 팩토리 주변을 observer가 계속 보고 있거든요.
예, 그럴 수 있어요.
이거 의심할 수 있어요.
어?
이거 왜 아직 one fac밖에 없지? 이 생각을 하면서 되게 수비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만약에 도재욱이 해서
지금 계속 찾아요.
만약에 찾는 플레이까지 지금 나온다? 그리고 실제로 찾았다?
되게 좀.
이러면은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예, 골리앗.
아직은
예, 이게
네 개 와.
몰라요.
dragoon이 일단 예,
포지션이 좋지 않아요, 지금.
가자.
상대 빌드를 정확하게 모를 땐 들어가
간다. 어?
간다 간다.
있어야 되거든요.
어?
아.
잠깐 멈췄어. 봐봐, 모르잖아.
이거를 알 수 없죠. 전진에서 전진을 또 온다라는 게 그 전진을
올라가는데?
왔다.
왔다.
Reaver.
근데 리버가 또 왜 하필 기어나오네?
어? Reaver가 왜 있어?
알?
리버, 어야,
Reaver가 왜 있어?
설마 하나? 고작 하나?
Reaver.
아, 좀 건물 이상하게 지어놔서 못 들어가.
이게 뭐야?
Reaver가 있네.
건물 저 pylon 저거.
아, 임성춘. 아, 임성춘에게 맡기는 게 아니었어.
아니 그럼 여기. 야, 비켜봐.
와, 이게 와, 이거 대박 나는 사이즈였는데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 여기서 아직 안 끝났어요.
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여기서만 한 4마리?
더 잡았어요. 예.
여기서는 더 잡아야 돼요.
예, 5, 6. 예.
여기서 한 부대 잡아야 돼.
예, 앞전에 잡은 거 치면 그 한 10마리는 예, 기본 잡았을 것 같고요.
이게 건물이 두 개나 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터지기나 내려서
와, 어쨌든 무위로 끝나나 했었던 거에서 probe를 한 10기
예, 하나. 아,
가까이는 잡은 것 같습니다.
아쉬워하는 vulture의 모습이었죠.
아벌.
여기서 정리됐고,
야, 이거 거의 경기 끝낼 정도로까지의 그 타격을 입혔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못 갔네요. 와, 저 dragoon이 없었다라는 건 기회인데, 와, 저 건물 저 pylon하고 저거 observatory 저거 때문에 저거 없었으면 저기로 쑥 들어갔단
네.
네,
말이에요.
아, 근데 테란이 건물을 두 개나 바깥쪽에 나가서 지었다라는 걸 알면은 본진의 command, 본진의 팩토리가 적기 때문에 본진 수비가 약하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 도재욱이 two 셔틀 찔러 넣으면서 지금은 돌파 시도하려고 그러잖아요. 이거 못 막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려와요.
two 셔틀 찌르기 다 데려갔어요, 지금.
네, 여기서 자 내려놓고 지금 아예서 그냥 vulture가 좀 없고 지금 reaver까지.
Vulture가 없어요. 오, 설마 언덕 리버.
와,
아니.
Reaver 탱크.
오,
자, 지금 살리면서 지금 시즈 모드 하고 지금 내기가 낚아 먹자.
저?
예, 예, 여기서도 아예 그래서
입구 좁히기. 지금 vulture 프로토스 앞마당 빙빙 돌고 난리 났고요.
네, 여기 앞 비켜봐.
4kill.
4kill 했는데 뚫리면 아무짝에 소용없죠.
네, 지금 바리케이트 일꾼이 서고 있어요.
네.
자, 여기도 barracks 터집니다.
팩토리 자체가 늦기 때문에 어쨌든 본진에서 유닛 생산돼서 나오는 스피드가 늦단 말이에요.
네, 여기 하나가 좀 들어가서 리버가
아, 이거 vulture 그만 보내야 됩니다. 이거 11시 지역에서 나오는 vulture거든요.
네, 하나 좀 들어가 보려고 해도 반대방에. 아, 네. 레이스?
레이스.
뭐야?
요격 중간에
레이스라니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 셔틀 한 번 더 오면은 여기 뚫려요. 그러니까 네, 셔틀을 못 끌어내면은 안 되니까
셔틀 끊어내자. 지금 옵저버 좀 떠 있어요. 스캔 뿌려봤죠, 어디 있는지.
예, 아, 속업돼 있어서 이거.
셔틀의 위치를 특정해야 되는데,
자, 가자.
오, cloaking! <laughs>
핑까지 갑니다. 이거 끊자.
Cloaking wraith라니!
이야, 이걸로
끊자.
Cloaking wraith.
와, 리버.
한번 구사일생 했습니다. Cloaking Wraith.
이거 언제 때려잡냐고 저거.
이거 신괴기. 자, 리버 지금 못 오게, 리버 못 오게.
그래도 셔틀을 끄는 게 훨씬 의미가 있는 겁니다.
독하게 가요. 예.
설마 옵저버 오는 건 아니죠?
이거 어느 세월에 잡아?
observer가 없어요.
뿌렸으면 확인하고 있어.
스캔을 찍어봤는데 observer가 없어요.
근데 오늘 그 있을 것 같아서 뿌려봤는데
네. 근데 이게 레이스 둘이 cloaking이 안 되어 있었으면은 도재욱이 보자마자 보인다 하면서 <laughs> 레이스를 찢어버렸을 거란 말이에요.
네. 캐논 짓고 있어요 여기.
야, 안 보여.
캐논 완성됐어.
안 보인다죠. 이거 four nexus 바로 갈 거예요.
예. 일단은 더 잡긴 해야 돼. 제 레이스 두 마리에 cloaking 잡았는데 돈이 얼마네 이거.
여기 어디가? 다시 가요.
네.
잡으러.
상대방의 vulture가 이상한 데서 나타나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포넥을 할 때가 됐습니다. 상대의 이제 전진대 starport를 찾으면서
그렇죠. 여기서 하나 지금 태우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항상 이제 중립적으로 이제 중계를 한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중립이죠 저희는.
그렇죠. 뭐 편파 이런 거 없습니다.
네.
미션이 걸려서도 안 돼, 안 돼요.
편파하면은 안 돼요. 예.
그래서 저희가 보면 있는 그대로 객관적인 바탕으로
뭐야? 어?
야 이거
뭐야, 오.
내려놓고 그 가능성에 좀 힘을 실으면서
네.
예, 본진에 왜 리버가 대기 중이지? 지금 이해가 안 가는데.
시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캐논화 되어 있는 리버가 하나가 있고 돌파 시도는 더 안 할 거고 four nexus 가야 돼요.
와.
Four nexus. 프로토스는 이거 캐논.
와, 여기서 하나가 계속 온다는 거 알아서
네. 왜냐면은 아직 전진대 starport의 위치를 못 찾았거든요. 얘네들이 찾아야 되는데 쟤네들이 못 찾았어요.
지금 3시에다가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추가 확장까지 가져가면서 네 번째.
예. 이제야 예, 공이업 찍은 테란.
와, 거리 유지하면서 이거도.
예.
거리 유지하면서 막고 있.
예. 참 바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야, 잘 도망갔고.
스캔 지금 쓰면서
경기가 흥미진진해집니다.
예.
병력 갖추고 나온 오 탱크.
야, 이걸 덮치면 안 되죠.
네, 셔틀 있어요.
예, 여기서 탱크 손실 전혀 없이 지금 예, command 내려도 되고요.
자, 레이스 아카 두기.
이제 최소 공이업이 완성된 이후부터 예, 싸움이
어?
네, 마인 매설하고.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이거
자, 오나요?
설마 레이스!
zealot들이 탱크 접었고
레이스 있어요.
Cloaking!
zealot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네. 자, 한 번만 좀 잡아먹으면
예, 그렇죠. 뒤로 잘 뺐어요, 탱크.
네, 기회를 만듭니까? 하지만 이제 도재욱 선수가 워낙 오늘 감이 좋아서 무리해서 들어간 장면이 없었거든요.
예, 셔틀 막 날쌔요.
셔틀, 셔틀, 야 셔틀.
네.
오, 잡았다.
와, 잡았다.
자, 그러면 자, 하나 이제 끊어내고 그럼
Cloaking wraith!
아, 잘 막았다.
이제 와,
아, 진짜 잘 막았다.
네, dragoon도 여기서 꽤
야 이거는 기가 막히게 막아냈습니다.
예,
네.
손해봤어요.
이러면은 command 내릴 수 있죠.
비켜.
아, 이거 건물 배치가 안 좋아서.
아이,
아, SCV!
야, 비켜, 비켜, SCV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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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뭐야 이게.
얘 뭐 하고 있어 지금?
테란 동맥경화라니.
들었네요. 야, 이거 음성 인식 되나요?
네, 편파 아닙니다.
자, 바로 빠졌습니다.
네, 네.
네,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냉철하게 오늘 5,000개 미션이 걸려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에이, 5,000개.
오로지 경기만, 경기 좀 재밌다 보니까 몰입하는 겁니다.
5,000개 미션 너무나도 소중한, 저희들에게 소중한 미션이긴 하지만 경기는
네.
뭐야?
중립적으로.
뭐야?
자, 재밌는 경기 나오면
Command가 두 개네?
더블 command라고요?
네.
아,
아,
아, 예, 예, 이제 보인다.
이런 사람한테 우리가 미션을 맡겼다고요 지금?
<laughs>
아니, 저기가 아까 command 짓던 위치란 말이에요. <laughs>
이거 <laughs> command가 두 개네.
네. 그래서 두 개나 그렇지. 그래서 가면
아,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겉으로 보면.
아, 여하튼 자, 센터에서 이제 센터로 치고 나올 권한은 아직 테란에겐 없고 테란도 나갈 생각은 없을 거예요.
네.
왜냐면 6시에 command를 내리는 게 우선이니까.
근데 왜 이렇게 안 내려지죠? command가?
위치를
이제 바꾸려고?
와, 위로
아래
아, 이거 고민하고 있었어요.
이게 다크 하나가 있어요 여기.
예.
아니, 저기까지도 저기를 6시를 갈까 아니면은 9시를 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미리 다크는 와 있었고요.
좀 더. 예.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다크.
와, 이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이미 프로토스 네 군데 먹는데.
네.
이거 templar도 나오고 셔틀도 하나 더 나올 텐데 약간 고민의 시간이 길었던 게 저는 좀 아쉽다고 봅니다. command 위치를 저는 6시로 바로 픽스하고 이 방향으로 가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이것도 내리려면 손이 한 번 더 가거든요.
네, 여기 다크 하나가 있어서 이거 지금 시간 끌리죠. 그리고 셔틀.
templar가 큰 변수입니다.
네.
179대 160이에요 지금 인구수.
자, 있어요. 지금 들어와.
프로토스가 약간 끌려 들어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야, 위에서도 양쪽으로 defensive. 여긴 zealot.
근데 위쪽 프로토스의 병력들이 빨리 와야 됩니다. 위쪽 녹기 전에.
네. 자, 여기네 위에 병력.
Templar 탄 셔틀이
Zealot 군단! 설마 이 탱크들 다 잡아먹으면.
Zealot이 들어왔어요. zealot이. 아이고.
공중에서 죽었거든요.
아, 이거 6시 다크 어그로 때문에 vulture 좀 빠진 거 있지 않나요?
자, 그래도 위에 여기서도 탱크는 좀 어느 정도 살려야지.
어?
자, 그래도 테란이
예.
야, 끊어요.
센터에선 이겼습니다.
네.
예.
자, 이거 잡아먹었어요.
프로토스가 약간 애매하게 싸웠어요.
이거 잡아먹었어요. 그럼 여기 하나.
예.
아, 다크가.
이거 vulture 보내고 3시 지역 쪽 자리 잡아야 됩니다.
아.
네.
예. 와, 저 다크 6시 시간 벌기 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때거든요, 테란이.
네.
예, 집중해야 되고,
테란이
테란 올라가요. 위에
여기에.
예, 좋은 위치 잡을 수 있는 기회예요, 지금은.
가서 그냥 어디? 자, 어디 잡으려고 하나요? 지금 위로 올라가나요?
네.
예, 일단 욕심 부려요.
예.
네, 조금 더 갑니다. 여기는 아예.
여기 틀어막아 놓고 나머지 지역을 때리겠다라는 건데 프로토스가 되게
네, 지금 셔틀이 있고 뒤에 vulture.
설마.
애매하게
야, 야, 야,
아!
싸웠습니다.
야, 야.
와, 잘 들어갔어.
Defensive.
2.5탱크 잡았고요.
자, 위에서도 하나.
화력 부족, 시즈 모드 화력 부족.
자, 그럼 뒤에서 추가 병력이 오는데,
추가 병력이 오는데
와, 공이업 안 찍혔는데.
예.
예, 이 병력까지 끌어먹나요?
예,
자, 끌어먹었습니다.
Defensive 하나.
이거 억지로라도 꾸역꾸역만 막아내면 됩니다, 프로토스는.
자, 여기까지 먹었어요. 예, 추가 병력 위로 올려 보내고 있어요.
예.
지금 계속.
야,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이재호.
네, 자, 여기서 안에 잡고 들어가서 한번 찍고.
아, 저 이 pylon이 벽이에요, 오히려.
예. 자, 오히려 좀 여기서 잡아버리고 오는 것만 지금 잡아먹으면 셔틀.
설마, 셔틀.
체력 빠진 탱크가 있는데 그거를 노릴 수 있을 만큼, 아, 이거 이재호가 싸우면서 이겼어요.
예. 와, 이거 탱크 유지되면 끝나요.
야, 이재호 뭐야? 자, 지금 게이트는 많은데 주위에 자원줄.
이재호가 싸우면서 이겼어요.
와, 네.
여기만 잡아놓으면 됩니다. 야, 이거를
와, 여기서, 예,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올라왔던 선택이
자, 여기는 아, 판단력 미쳤는데요, 진짜?
와, 멀티 안
진짜 미친
야, 이거 다 셔틀 플레이 나오고
건드리고.
선택입니다.
있어요.
미친 선택.
야,
네, 자, 위에서 계속 봐주고 있고 defensive 하나 지금 걸려 있어요.
예, 급하지 않게. 예, 여기는 프로토스가 무조건 불리한 위치이기 때문에
자, 내리는 것까지 하나 끊어먹기 위한 준비. 네.
네.
오, 탱크 하나.
근데 이게 또 여기서 추가 병력 연결되는 게 진짜 중요한데
네, 마인.
시즈 모드 풀렸을 때
추가 병력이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저 위에서도 뒤에 있는 병력까지 지금 병력이.
이것도 dragoon을 무리해서 쓰는 겁니다.
네,
탱크만,
위치가
마인. 탱크 버티나요?
근데 밑에 오는 테란의 병력들 탱크 비중이 몇인지가 더 중요하고요.
탱크 둘.
일단 둘, 최소 둘.
예.
자, 들어와서 지금 버텨냅니까? 여기도 병력 있어요.
아, 이거는 못 버텨내야죠. 여기 자리
자, 뒤에 있는 병력 일꾼까지 왔습니다.
예,
먹혔어요.
일꾼 왔어요?
예, 여기 그냥
야,
야, 이거
자리만 잡으면 끝나요.
이거까지 왔어요, 진짜. 야, 진짜 이 대각선을 보고도 자,
자리만 잡으면. 예. 예.
야,
테란의 예측을 하는 진짜 신이네요.
저기요. 예. 제가 얘기했잖아.
이게 예측의 신이죠.
야, 이게 예측의 신, 예신.
예신.
말했잖아. 보인다고.
와, 진짜 보이네요.
야,
내장까지 다 보인다고.
믿었습니다. 와, 진짜 믿음의 아이콘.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야,
자, 아까 전에 뭐 채팅방에서 믿거는 무슨 믿겁니까?
네.
믿고.
예. 아까 추가하셨던 분들 꽤 있었던 것
저희는
예, 추가.
같은데.
네.
<laughs>
저는 승부 예측이 걸렸을 때 이재호를 선택하는 걸 보고 너무 놀라서 자리에서 일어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저 진짜 너무 감동받아서
예.
아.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
야, 이게
예.
와, 어떻게 벌처가 지금 계속 갑니다.
예.
이게 예측이지.
예측이죠.
예.
어떻게 누가 이거 예측합니까?
다들 비웃었습니다.
이 세상에 이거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Late two fac? Late two fac?
야, 이거 명경기죠, 명경기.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여기 하나, 이게 첫 번째.
아,
이거 계속 돌아갔어.
네.
이게 임성춘이다.
임성춘은 다르다.
임성춘이 아니면은 이거는 못 맞췄어요.
와, 진짜가 왔다. 네, 지금 여기를 잡혔어요?
이런 저희 같은 어떤 이 갈치나 이제
네, 안 돼. 예, 취재 미션
기대!
미션 성공!
성공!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이게 중간에 저는 임성춘 해설의 멘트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역시 믿고 있었다고! 와, 믿었어.
따르릉 이 얘기를 듣고 느낌이 쫙 왔습니다.
저도 다른 소리가 네,
아, 전화 거는구나. <laughs>
<laughs>
어쩌게
승리했, 이거 예측을 맞췄다라는 전화로 알리는구나.
전화를 거나
<laughs>
예. 그러니까 dragoon들이 오늘 전화를 안 받더라고.
다른 5,000개
야, 감사합니다.
<laughs> 와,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려요.
도도씨.
이게 임성춘이지.
따르릉 연락이 왔어.
<laughs>
따르릉. <laughs>
와, 이거 dragoon들이 갑자기 예, 전화를 받기 시작하면서 울바다가 되고.
어떻게 이걸 맞춰? 어떻게 이걸 맞추냐고, 어떻게 이걸 맞추냐고요, 진짜.
예.
따르릉 전화 와서
아니, 안 느껴졌어요?
저는 몰랐죠.
난 보였다니까.
무슨 이걸 끼고 뭘 아무리 해봤자.
야, 대각선? 뭐 대각선이 뭐
야,
제가 너무 안일했습니다.
프로토스가 뭐 어쩌고.
저는
예, 제가 그래서 프로게이머를 못했나 봐요.
와. 예.
그래서 임성춘이 그 예측을 했을 때 자리에서 튕겨나왔습니다.
아니랬죠.
와. 야, 남쪽에
너무 놀라워서
아, 왜 돌아?
뭐 이재호를 왜 뽑아? 어쨌든 북쪽에서 <laughs> 내려온 거야. 북쪽에 있다 내려왔기 때문에.
북쪽에서 내려와도 아,
저는 아까 전에
예.
탈북을 했어도 북은 북이다.
채팅방에 어떤 분이 임성춘 믿거라고 써신 분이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
예.
믿음 있습니다.
예.